Go go go.
조심스럽게.
친구들아 해조님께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해물형 좋아하는 가수이죠. 저는 윤하 좋아해요. 윤하. 윤아 말고 윤하.
동요하지 마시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윤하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저 남자 가수 중에는 저 박상철 씨, 박상철 씨도 좋아하고.
해야 할 일을 할 뿐.
야, 야, 밖에 저 매미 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리네. 잠깐만. 이거 문 좀 열고 들려줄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 창문 닫았어요 지금. 야, 밖에 이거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 매미가 지금도 우네. 매미가. 야, 어서 혹시 니달리 창 날라오는 거 아니야? 피해야지, 창 날라오면. 아씨!
낭비할 시간이 없소.
뭐야? 이게 끝이야? <laughs> 뭐야? 뭐야? 날라오는 것도 못 느꼈는데? 이게 끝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그, 아, 이거
난 속죄할 것이오.
어? 아, 뭐야? 이거 말고 다른 거 다음에 해야겠다. 그 부금이 어디 갔지 이거? 없어졌네. 부금이 내가 찾는 게 없어졌어. 어허.
감각을 넓히시오.
아, 내가 정글러구나. 오케이. 가버려. 오케이. 저 정글러 누구야? 아, 렌가구나. 렌가면 뭐 카정 안 오겠지. 리신 상대로 렌가가 건방지게 카정 올 리가 없으니까 그대로 그냥 블루 레드 먹어야겠구만.
난 속죄할 것이오.
오케이, 간다. 야, 근데 이거 블루 먹고 카정 가면 이거 허를 찌르는 거 아님? 어, 렌가?
어디로 가야 하나?
아, 렌가 아니구나. 자, 착각했구나. 늑대구나. 어허, 착각했네. 아, 묘하게 닮아있어. 오케이. 탈론 나갔어요. 탈론이 누구 팀인데? 아, 탈론 적팀인데 나갔구나.
단호한
아, 진짜 그러지 좀 말지. 재미없는데. 아, 저 이런 거 진짜 싫어요. 아, 너무 재미없어.
걱정하지 마시오.
그러면 bottom은 안 가도 되겠고. 그러면 bottom은 안 가도 되겠고. 삼 레벨 찍고 그때부터 갱 가면 되겠구만.
해야 할 일을 할 뿐.
어, 왜 닉 변했어요? 사람들이 알아보지 말라고. 방송을 하는 걸 알면 그때부터 게임이 나를 위주로 돌아가게 돼. 방풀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이 나한테 집중을 하거든.
내가
그러면 그 사람들도 재미가 반감되고, 그리고 나도, 그리고 방송 보는 사람들도 반감돼. 인생 철학, 청약 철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Go go go.
이거 먹고
망설임은 없다.
top에 top에 난 내가 내가 만약에 저 렌가라면 top을 볼 것 같아.
퍼스트 블러드.
아, 미드를 보는구나. 어, 왔다.
조심스럽게.
오, 트린다미어 왔어. 아, 트린다미어 여기 있고 저 누구야, 탈론 왔어. 이거 밀고 아마 갈라 그럴 거야. 지금 가야지. 와, 이걸 피하네.
낭비할 시간 없어.
조금 잘하는 듯. 야, 왔다 왔다. 갱 왔다. 이거 갱 아니면 얘가 이런 무빙 할 리가 없지. 어, 좀 좀 많이 해본 친구인가봐. 나의 음파를 피하는 거 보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빨리 가라고 나한테. 사라지라고. 막타 막타만 먹어야지. 어딨어? 아, 맞았다. 아유, 갈까? 아, 가지 말자. 아, 좀 애매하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간다. 야, 이, 이, 이 친구 이거 아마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있을까봐. 라인 밀고 개피 될 거 아니야.
동요하지 마시오.
여기 warding했네. Warding했네. 아하, 여기 warding했네. 나 왔다. 넌 죽었다. 야, 보이지 여기? 호롤롤롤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잡았다. 잘 가라. 오케이. 일부러 안
낭비할 시간이
적을
잡았습니다.
없어.
점화로 잡으니까.
처치했습니다.
못 잡았네. 점멸 썼는데. 음, 잡을 걸 그랬네 내가. 좀 아쉽네. 그럼 카정이라도 해야겠다. 카정이라도 해야지. 아, 그냥 평타 칠 걸 그랬네.
숙지할 것이오.
어, 나는 낙타 줄라고. 다음엔 양보하지 말아야겠다. 다들 킬 먹으면 못하는데 왜 킬 먹냐고 뭐라 그러니까 소심해졌거든요. 다음에는 그냥 제가 먹을게요. 알았죠? 어, 우리 그러면 이제 이걸로는 끝이에요.
해야 할 일을 하는군.
이거는 서로 이렇게 상처 주지 않기로 해요. 오케이, 이거 먹으러 올 거야. 기다려. 렌가가 이거 먹으러 올 거야. 일로. 일로 나오겠지. 그때가 이제 타이밍이야.
동요하지 마시오.
렌가를 죽일 수 있는. 요게 warding 했거든요. 지금 트린다미어가. 트린다미어 도착하면 렌가가 일로 가겠죠. 오케이, 그리고 이걸 먹으려고 하겠죠. 그때가 기회입니다. 여기서 지켜봐야 돼요.
어디로 가야 하오?
그럼 렌가가 늑대를 먹고 집에 가려고 하겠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E를 맞추면서 Q를 맞춘 뒤에 막타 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킬 먹었습니다. 사망 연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팬클럽 환영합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좋습니다. 그럼 늑대까지 내가 이제 먹고 도망가면 됩니다. 좋아요. 자, 그럼 미드, 미드 찔러줄 수 있나?
조심스럽게.
제이스가 근데 많이 유리할 거야. 내가 오 레벨인데 탈론이 사 레벨이라면 제이스는 거의 육 레벨 육박했겠지. 제이스가 삼십구 개, 사십 개, 탈론이 열두 개, 씨에스 차이 엄청 많이 나는 상황. 그러면 여기서 top을 한번 찔러주자. 오 레벨이니까 지금 레벨업은 시간에 맞게 한, 한 거의 한 반 경험치 이상 더 잘했다고 보면 되거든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그렇기 때문에 육 레벨 되기, 되기 전에 이거 한번 찔러주겠습니다. 프로펠러 돌려라. 프로펠러 돌려.
감각을 넓히시오.
자, E 쓰겠죠? 바로 여기서 이거 걸어주고요. 느리게 한 다음에 Q 쓰면 이때 Q를 맞추지 못하죠. 이건 근데 잭스가 빠지는 무빙을 보였기 때문에 빠지는, 빠지는 게 좋겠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Q를 맞추지 않았습니다.
해야 할 일은
어, 빠지는 무빙을 하더라고. 그런 거 보니까 어 이거 역갱인가? 아니면 잭스가 지금 호응을 못할 상황인가? 그런 상황 때문에 어 빠졌어요. 바로.
내가 해결하겠소.
잭스가 호응을 왜 안 하냐? 그거는 저 게임에서의 상황만 여러분들이 아니까 그런 거지, 잭스가 뜨거운 커피를 홀홀 불어먹다가 그 커피를 고추에 쏟아질지 누가 알아?
동요하지 마시오.
어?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잭스를 차, 탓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상황을 모르면서 그 사람을 탓하는 건 아주 이기적인 행동이에요. 절대 탓하지 마세요. 자, 블루 줍시다.
어디로 가야 하오?
자, 이거 먹어라. 프로즌 팀님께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시오.
오케이. 천육백 원인가? 천구백 원인가? 얼마지? 천구백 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다 틀렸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이거 뭐야? 레오나가 왜 여기 돌아다녀? 아, 레오나 죽고 싶어? 조심해라. 도마뱀 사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도마뱀의 처음 제물은 너다, 레오나. 알았냐?
난 속죄할 것이오.
좋아. 천칠백 원이나 집에 가자. 집에 가서 도마뱀 산 다음에 레드 먹고 바로 갱 가야겠다. 어차피 이거 렌가 지금 저한테 완벽히 심령이 제압당했기 때문에 카정 올 생각 감히 못하거든요.
조심스럽게.
Top 터졌어요. 트린 왕귀예요. 어? 트린 왕귀라고? 귀때기 뜯어버리면 돼. 괜찮아. 왕귀에서 그냥 귀때기 뜯어버리면 바로 저 짝귀 하나 하나 뜯으면 짝귀, 두 개 다 뜯으면 어?
낭비할 시간이 없소.
저 뭐라 그래야 돼? 업귀? 어, 좋았다. 저 레드 먹으러 가자. 좋아. <laughs> 아, 이 친구 이거, 아, 이상한 짓을 하네.
망설임이 없다.
이 친구가 이거, 이 친구가 이거 <laughs> 왜 여기서 이거, 어, 왜 여기 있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답답한 친구 이거 이거 오 레벨로 여기 왜 있는 거야?
난 속죄할 것이오.
여기 warding이 없다면 이 탈론님아이, 아, 블루를 가져갈 수도 있겠구만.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
좋았어. 야, 보세요. 이거 도마뱀 없이 마체테만 가지고 들고 가서 들고 갔지? 나는 저 죽음을 면치 못했다. 마, 이거 도마뱀 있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어, 그대로 이제 내 레드까지 먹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제이스가 엄청난 이득을 본 거죠. 탈론이 블루가 없으니까 처음에 저것도 저거 한데, 그리고 거기다가 탈론이 멘탈까지 깨, 깨질 위험이 있어.
감각을 넓히시오.
이거 충분히 탈론이 남 탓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 야, 렌가 아까 솔킬 따였으면서 블루나 주고 버프 컨트롤이나 하지 왜 버프 시간에 정레드 카정 가서 너 죽고 블루 먹히고 넌 버프 하나도 없냐? 이런 탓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 팀 내 전반적인 것들이 다 흐려질 수 있... 이거는 주세요. 자, 이거 주세요. 그 친구가 많이 지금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주고 저기까지 가줍니다.
조심스럽게.
갱까지 가줍니다.
이거 주세요. 예. 이 친구가 지금 많이 지금 속상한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가 아까 근데 갱 호응하는 걸 보고 겁나 못하는 친구인 걸 미리 알았어.
동요하지 마시오.
나한테 가라고? 오케이. 다시는 안 옵니다. 오케이. 이 친구 내가 봤을 때 이 겁나 못하는 친구야. 오면 안 돼. 이 친구가 말리더라 다른 라인을 키워가지고 그 밸런스를 내가 맞춰야 돼. 이런 말 하기 죄송한데, 저도 못하면서 이런 말 하기 죄송한데, 저 친구 파야 파.
낭비할 시간이 없어.
어, 파야. 기동력의장 하나 사고 가자.
해야 할 일을 할 뿐.
간다 간다. 와드 안 사요. 와드 사 번에 있습니다. 와드 안 사도 됩니다. 좋아 좋아. 파가 뭐예요? 너 파 몰라? 유행어였잖아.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완전 파야 이거. 잭스가 망령도 먹는데 어떻게. 이거는 전형적으로 <laughs> 절대 못 이긴다. 어? 마음까지 <laughs> 저 트린다미어한테 완벽히 사로잡힌 상태죠.
어디로 가야 하오?
어, 그렇기 때문에 망령 먹으면서 얘가 라인 프리징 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야. 잭스가 멘탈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해줄 거 다 해주고 있다고 보면 돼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자, 가서 자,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이스가 먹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됐습니다. 제이스가 먹고 잭스가 어시까지 먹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엄청난 이득이라 볼 수 있죠.
난 속죄할 것이오.
그리고 아마 여기 밀, 밀기 시작하면 렝가가 올 거야 아마. 해물 보겸 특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렝가를 솔킬 따는 게 중요한데 렝가를 빨리 따야 되는데, 그래서 갱을 아예 못 가게 하면서 나는 그대로 다른 라인 다시 찌르면서 갱 성공을 시켜야 되는데, 아니면 라인을 빠르게 빠르게 밀어버리던가. 그래서 트린다 트린다면 합류할 수 있, 합류하게끔 만들어야지.
해야 할
파밍을 못하고. 그러면 그때 그때 타이밍에 잭스는 파밍하고. 잭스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역시 역시 매 미니맵만 봐도 알지 내가. 맵 리딩 개쩔죠? 하하하하. 어때요? 어?
망설임은 없다.
맵 리딩 개쩔죠? 아니 자식이 두드려 맞으려고 조심해라. 어? 여기 궁 썼나? 궁 썼네. 궁 썼어. 저거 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 썼니? 트린? 트린! 궁 썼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없어 없어! 궁 없어 트린! 오케이! 오케이 트린다미어님 hi! 하이루! 트린 일로 일로 일단 이동하셈. 트린다미어님, 트린다미어님 그냥 죽으셈. 아이고 트린다미어님 맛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린다미어님, 아 피부가 거친 게 이거, 어? 피부가 거친 게 이거 아주 저 탄력적인 맛이 나는구만. 감사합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트린다미어의 가죽은 우리 집 저 마루에다가 어, 티비 보는 앞에 양탄자로 깔아놔야겠구만. 좋았어. 곰 가죽 깔아놓는 것처럼. 대물 해물 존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점멸 쓰나요? 트린다미어가 점멸을 쓰고 내가 ward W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트린다미어 E가 뜨면 못 잡아. 점멸 바로 써서 빠르게 판단하는 게 맞아요.
ward W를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트린다미어가 점멸을 쓰고 트린다미어 E가 뜨면 그대로 그냥 못 잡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하오?
Q가 안 맞을 게 분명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점멸을 써서 빠르게 평타로 잡는 게 무조건 맞는 판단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맞는 판단을 한 거예요.
단호한 공격.
좋았어. 이거 블루 줄게. 블루 기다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강타는 안 써요? 트린다미어한테 왜 강타 안 썼냐고?
걱정하지 마시오.
어? 어? 저 방을 흐리고 다닌다는 저 흐린 기억 속에 그대가 바로 너구나. 아씨, 우리 방 흐리지 마.
해야 할 일을 할 뿐.
치성? 매우 죄송한 상황. 웃어줍니다. 호호, 대역 죄인인 상황. 호호, 일단은 점화석, 아니 시야석
감각을 넓히시오.
팔백 원 모은 상황. 트린다미어 트위치. 어허! 올 에이디인 상황. 주저없이 쇠사슬에 조끼. 좋았어. 그 다음에 이거 판 다음에 탐지용 와드, 체력 물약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산 다음에 이제 용, 용까지 갈 준비를 해야지.
어디로 가야 하오?
가자. Go go go. 요닝님께서 별풍선 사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요닝님께서 아 너무 잘하고 있다며 또 별풍선 사십 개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스럽게.
아 고맙습니다. Go go go. 핑화 왜 안 사요? 핑화를 왜 사? 물약 다섯 개 사야 되는데. 이거 그리고 그대로 먹어도 돼. 지금 시간에 warding이 돼 있을 리가 없어. 보통은 십 분 이내까지만 용을, 용을 재고 십 분 이상부터는 용을 안 재.
지키는 백전백승.
봐봐. 저 트위치랑 레오나 미동 없죠? 보세요. 보통 지금 시간에 이거 안 잰다니까? 레드 먹어요. 레드 먹혀도 상관없어요. 용만 먹을 수 있으면 레드 따위 무슨 상관이요?
신명도 빨라지는군.
십 분까지만, 십 분까지만 용을 타이밍을 재고 그 다음부터 보통 안 재. 어, 보세요. 안 재죠?
난 숙제할 것이오.
자, 기력만 채우면 탈론까지 잡을 수가 있습니다. 탈론이 궁을 써도 이가 있다면 탈론을 정확하게 탈론의 머리를, 자, 아, 맞았는데요. 자, 점멸 뺐네요. 이 정도면 만족.
낭비할 시간이 없어.
갑시다. 강타 좀 써요. 강타를 레드에서 쓰면 안 되지. 그러다가 트린다미어가 라, 라인 밀어놨는데 레드 먹다가 트린다미어가 내려오면 어떻게 먹을 거야? 안 되는 거야. 항상 상황에 맞게 써야 돼요. 알겠죠? 항상 상황에 맞게 써야 합니다. 알겠죠? 어,
동요하지 마시오.
어, 거기 없어. 트린다미어가 널 공격하면 내가 트린다미어 공격해줄게. 탈론이 블루가 없었죠? 그러면 지금 탈론이 자리를 비운 건 블루를 자기가 먹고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숙제할 것이오.
없네. 누군가 먹었네. 렝가가 먹었나? 탈론은 없던데. 탈론이 지금 먹고 집에 갔나?
해야 할 일.
렝가가 나간 것도 같아요. 싸운 거야. 미드에서 탈론이 블루 먹히니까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 왜냐면 튕겨, 튕겼다가 들어왔는데 사실 뭐 컴퓨터의 문제로 튕긴 거 아니면 피씨방에서 뭐, 뭐 전원이 내려갔거나 자리를 옮기라고 피씨방 알바가 부탁했거나 그러면 사실은 그게 탈론 잘못이긴 한데 탈론은 탈론 잘못인 걸 모르거든.
망설임은 낭비할 시간이 없소.
그렇기 때문에 억울하지 탈론은. 근데 블루까지 안 주니까 더욱 억울해지고 탓할 거는 렝가, 트린다미어 잘하니까 트린다미어는 노네로 치고 bottom은 지금 어 열심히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고 있으니까 bottom도 탓할 수 없고 솔킬을 따인 리신에게 솔킬을 따인 무리한 카정으로 인해 솔킬을 따인 렝가를 탓을 해야지.
빗질이면 백전백승.
그러다 보니까 렝가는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인데 탈론이 윽박을 지르니까 렝가는 마음이 상한 거야. 그러면서 서로 싸우다가 렝가가 먼저 그래 나 없이 한번 잘 살아봐라 하면서 집을 나가는 아버지처럼 그래 나 없이 한번 잘 해봐라 그러면서 게임을 나간 것이지.
조심스럽게.
좋았다. 자, 타이밍을 벌어야 됩니다. 지금 이러면 궁 못 쓰고 죽죠. 아 뭐야, 궁이 나가네. 자, W로 Q 맞춰놓고
동요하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타. 오케이, 좋습니다. 집에 가서 아이템 사도록 하죠. 란두인 가야 됩니다. 태블만 가도 돼요. 어, 트위치 같은 거 원콤 내고 싶으면 태블만 가시고 그게 아니라면 란두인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일단은 저는 란두인보다는 두 개 다 재료잖아요. 태블망의 재료도 이거고 저것도 이거기 때문에 일단은 거인의 허리띠를 사줄게요. 돈이 적어서 하면 또 오십 원 모자라가지고 구백오십 원 정도 썩여야 되니까 거허를 사겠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먼저. 이러면 이제 란두인을 갈지 태블망을 갈지 둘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죠.
해야 할 일을 하오.
썬파는 유지력 아닌가? 아니요. 썬파가 한타 때도 리신이 잘 큰 상황이라면 공격 아이템만큼이나 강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 좋아. 탈론 이거 카정했나? 자, 잡았고요. 일단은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가서 자, 좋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소.
그래서 와드 한 뒤에 점멸로 두 개 같이 까줍니다. 그 다음에 타이밍 보다가 트위치한테 Q 맞춰주고요. 못 맞추면 빠집니다. 제이스 와서 마무리 짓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트위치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Q 밑으로 써보고 안 맞으면 빠집니다.
적 double kill,
아주 좋습니다. 탈론 왔는데요. 탈론한테 죽을 제가 아니죠.
double kill.
W 도망갑니다. 지옥으로. 지옥으로 도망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곳에선 아무도 저를 건드릴 수가 없죠. 나이스입니다.
자, 이제 본방과 모바일과 중계방에 많은 분들 와 계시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 분 정도의 시청자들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추천이 만 분 정도 보시는데 지금 이천 개, 아 이천 개도 상당히 많은 추천이긴 한데, 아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바로 추천인 것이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갑시다. 트린다미어가 top 이 차를 밀기 전에 빠르게 빠르게 자 top 저거 해줍시다. 커버 쳐줍시다. 좋아 좋아. 삼 킬 일 데스 삼 어시인 상황.
조심스럽게
전적은 매우 좋습니다. 팀 내 전반적인 분위기 메이커는 바로 저인데요. 지금 플레이로서 분위기를 완벽히 잡아주고 있죠.
감각을 넓히시오.
해물파전에 오늘 준시스템에서 산 컴퓨터가 왔는데 게시판에 인증하면 퀵뷰 주나요? 근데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나? 이 내가 준시스템 구매 인증하면 이벤트를 한다는 걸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근데 요즘에 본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지. 준시스템 컴퓨터 사셔서 저 준시스템 구매 인증 게시판에 구매 인증하면 준시스템에서 퀵뷰 삼십일 건 주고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이벤트 아, 한 달에 오십만 원 상당의 오십만 원치의 현대백화점 상품권 이벤트 하니까 꼭 이벤트 참가하셔가지고 게이득 보십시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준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내 이벤트까지 참가하면 어?
걱정하지 마시오.
저기 뭐요 저 한국에서 최고 이득을 볼 수가 있는 컴퓨터지. 어, 힘내십시오. 구매 인증하셔서 힘내십시오. 사월에 사고 인증이 있는데요.
해야 할 일을 할
못 받음. 그 준시스템에 전화해보세요. 어, 그 내가 그 모두를 또 신경 써줄 수가 없습니다. 준시스템 전화해가지고 퀵뷰 못 받았다고 하면 바로 주실 겁니다. 어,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좋습니다. 아니, 아! 찌댕 병신아님께서 아이 별풍선 백 개 선물을. 아니 이거 굉장히 좋으신 분 같은데 왜 아이디에 병신아가 들어가 있지?
지기면 백전백승.
아마도 찌댕이가 정말 못된 놈인가 봅니다. 아, 찌댕 병신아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아마도 찌댕이가 어?
내가 해.
진짜 저 후레 잡배놈인가 보네. 저 저 저 저분의 마음가짐 보면 알 수가 있지. 찌댕이가 못된 놈이구만. 와딩하자. 오늘 좋았어. 오늘 찌댕이란 못된 놈을 한 명 알았구나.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았어. 집에 가자. 아, 집에 가지 말자. 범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집에 가지 말자. 야, 이거 태블망 산 다음에 거기다가 란두인까지 올려야겠다. 트린다미어의 저거 캐리력을 저거 해야 되는데, 억제를 해야 되는데 십이 레벨 대 십이 레벨이거든요.
속죄할 것이오.
일 대일 뜨면 아마 제가 잡을 겁니다. 탈론 정도는. 왜냐면 이도 그렇고 거의 지금 라인 리신만큼 컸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때문에 아이템은 물론 공격템이 없지만 이 정도면 탈론은 충분히 일 대일로 잡을 수가 있죠. 자, 트린다미어가 더블 킬한 상황. 렝가가 더블 킬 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립시다. 지지 쓰레쉬가 지지를 친 상황.
동요하지 마시오.
절대 그렇게 지지는 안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한 상황. 아, 이런 <laughs> 세상에. 이거 용을 욕먹으러 갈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명만 오면 순삭하고 도망갈 수 있는데 일단 위로 도망가야 하는 상황.
조심스럽게.
나를 못 본 상황 적은. 하지만 나는 적을 본 상황. 아! 고슛! 고슛! 아, 세상에.
학살 중입니다.
아, 저까지 죽은 상황. 적이 나를 본 상황이었네요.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용 나갔습니다. 하지만 용 시간을 알기 때문에 다음 용을 먹으면 되는 것이죠. 태연 하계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